1, 2, 3, 4가 적힌 이제 사각연필에 한 번 굴렀을 때 나올 확률은 이제 같으니까 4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평균을 한번 이제 구해보면 뭐 X, P 이렇게 적을게요. 연필 1, 2, 3, 4 각각 나올 확률이 4분의 1, 또 4분의 1, 4분의 1, 4분의 이제 1이 되니까 평균 값은 평균 이제 EX는 이제 4분의 1 더하기 4분의 2 더하기 4분의 3 더하기 4분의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4분의 10이니까 평균은 2분의 5가 이제 되고요. 분산을 이제 구해보죠. 분산은 2의 x제곱 빼기 평균의 이제 제곱이니까요. X제곱에서 이제 구해보면 제곱하면 1, 4, 9, 16이 되고 4분의 1씩 곱해서 이제 더하면 되는데 4분의 13, 14, 30이 되죠. 빼기 평균은 2분의 5였으니까 제곱 4분의 25가 되고요. 따라서 분산은 4분의 이제 5가 됩니다. 정리를 해서 적어보면 EX가 이제 연필 던졌을 때 평균은 2분의 5, 2.5, 즉 이제 평균이 2.5가 이제 된다는 얘기고, 분산은 4분의 5 이렇게 이제 되거든요. 80번을 이제 굴렀으니까 이제 이 80번에 해당하는 이제 n이 80번에 해당하는 이제 합이죠. 지금 그 이제 그 80번에 해당하는 평균은 EX는 80 곱하기 2분의 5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얘는 200이 되고요. 분산도 마찬가지 80번을 이제 던져서 분산이 이제 한번 던질 때 4분의 5니까 얘는 이제 100이 됩니다. 표준 편차는 이제 10이겠죠. 주어진 윗면에 나온 수의 합이 216 이상일 때를 이제 구해야 되니까 P, X, 216. 이제 표준화 변수에 의해서 P, Z, 216 빼기 평균이 200이고요. 표준 편차는 이제 10이죠. 따라서 얘는 P, Z, 16 나누기 10이니까 1.6입니다.
얘를 표준 정규분포 함수 파이 이제 z로 이제 나타내면 파이 z가 지금 정의가 어떻게 있냐면 얘는 p 이제 z 뭐 이렇게 쓸게요. Z 이 값을 이제 정의했죠. 이제 그래프를 표준 정규분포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가 찾는 값이 Z 1.6 이상 이 부분이죠. 따라서 이제 파이 z로 이제 나타내면 전체 1에서 1 마이너스 이제 파이 자, 1.6이죠. 1.6을 빼버리면 이제 빗금친 부분이 나오니까 답은 1 마이너스 파이 1.6이 됩니다.